안녕하세요. 달콤한 연애, 가치 있게 자라는 신개념 요리 예능쇼
맛있는 음식, 썸 타는 연애 레시피 가치드세요~리!
맛깔MC 민들레.
연애 셰프 서신영입니다.
아니, 올리브님 그거 알아요?
네.
우리 지난 첫 회에 반응이 너무 뜨거웠잖아요.
진짜요?
네.
어떻게 알았어요, 그거는?
아니, 제가 뭐 소식통이 좀 더 빠르니까 거기에 사람들이 그 요리까지 너무 예뻐서 다들 해주고 싶다고.
아, 진짜?
그리고 우리 케미가 얼굴 좀 닮지 않았지만 뭐 자매처럼 너무 좋았다고들. <laughs> 자, 그리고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네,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우리 오늘 콩나무잖아요.
확실해요?
아, 진짜 맞아요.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아, 진짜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무슨 사람인데요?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인싸 중에 인싸. 거기다가 제일 중요한 건 잘 먹는데요.
아, 나 빨리 만나보고 싶지 않아. 나 지금 설렌다, 약간.
벌써요? 제가 이따가 이렇게 또 만나면 주선해드리게.
아니, 몸매하고 이렇게 막 얼굴 그래요? 키 큰.
아니, 저를 그냥 대할 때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은데 저도 굉장히 빨리 만나보고 싶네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떤 콩남이 함께할지 잠시 후에 같이 만나보기로 하고요. 설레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올리브님, 오늘 주제가 뭔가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아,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가요? 네?
우리 집에서
뭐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라면 먹,
뭐야?
라면 먹,
뭐야?
라면 먹.
뭐야? 이거 왜 풀어?
라면 먹을래요?
오늘 요리의 주제가 그러면 라면 먹고 갈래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 진짜 궁금한 올리브님, 오늘의 요리 뭔가요?
이런 된장 해물라면.
오, 아니 무슨 라면 만드는데 재료가 이렇게 푸짐하고 화려해요.
엄청 많죠?
오, 이게 확실히 라면이 조리법이 간단하면서도 스타일에 따라서 무궁무진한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 이런 된장라면.
이런 된장라면.
아, <laughs> 본격적으로 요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짜잔.
자, 먼저 제가 이거 하기 전에 된장이랑 이거 기름이에요, 식용유 먼저 볶아줄 거예요.
네.
된장.
네.
이게 지금 한 스푼, 숟가락으로 한 스푼 하면 돼요.
음.
일단 넣고 그다음에 다 넣어주셔도 돼요.
네.
이렇게 두 스푼 쭈룩.
음.
이게 이제 볶아주면은 기름이랑 된장이랑 살짝씩 섞이는 건데,
음. 아, 이게 된장은 무슨 된장인 거예요?
이거는 그냥 재래된장, 마트에서 편히 파는 그냥 쉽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된장이에요.
아.
꼭 그런 된장 아니어도 집에 집에서 담근 된장이라든지 만든 된장이라든지 그런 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오. 오. 음. 음.
근데 제가 이 된장에 이 기름을 넣게 된 이유는 우리가 그냥 딱 냄새를 맡으면 된장 냄새가 확 올라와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 기름이랑 볶으면 약간 구수한 향이 올라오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일반적으로 된장 냄새 거부감 있는 분들한테는 훨씬 더 좋겠어요.
아니 그쵸. 된장 냄새 싫어한다거나 외국인 같은 경우 괜찮은 방법이죠.
음. 아, 제가 이 중요한 질문 안 했네. 보통 원래 우리가 라면을 끓일 때 된장 넣을 생각 잘 안 하잖아요.
네네.
어쩌다가 이 된장을 라면에 넣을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 또 제 필름처럼 지나간 추억이 있죠.
어?
예전에 이제 남자친구 사귈 때 원래 된장찌개도 진짜 하나 못 끓일 때가 있었어요.
음.
지금 이게 끓이지만 그때는 인터넷만 보고 그냥 재료가 하나부터 열까지 있으면은 그 10가지를 다 넣어야 되는 줄 알고 무조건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어. 음. 음.
근데 사실 된장찌개 만드는데 그 10가지 다 필요가 없어요.
음.
어쨌거나 결과의 맛은 맛있고 정성이 담기면 되니까.
음.
어쨌거나 그렇게 완성을 해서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남자친구에게 줬더니 그냥 딱 보면 알잖아요.
네.
너무 행복해하고 너무 좋아하고. 그 모습 보니까 나도 마음이 너무 훈훈하고 좋은 거예요.
음.
그때부터 딱 시작이 된 게 된장찌개였는데 이거는 좀 약간 색다르게 가고 싶어서 된장라면을 하게 된 거죠.
음. 아.
그때의 마음을 담아서 추억으로다가.
지금 눈가가 다시 또 촉촉.
<laughs> 자, 고로 그래서 지금 기름이랑 볶은 된장 한번 먹어보시겠어요?
네. 음. 이게 저 궁금한데 진짜 한 번만 먹어봐도 될까요?
아, 예, 먹어봐도 되죠?
네, 수저에 묻은. 음. 이게 살짝 기름에 코팅이 돼서 그런지 뭔가 고소고소한 맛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먹는 그 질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일반 된장은 약간 좀 말랑말랑한 거죠?
음.
근데 지금 여기 기름이랑 볶았을 때는 좀 뭔가 씹히는 맛도 있고 좀 더 담백하고 고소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어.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저는 이제 삼겹살을 구울 거예요.
네. 그 삼겹살이 들어간 이유는 뭐예요?
삼겹살이 들어가는 이유는 그냥 그 뭐랄까? 우리 왜 된장 하면은 차돌 된장찌개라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딱 보면은 고기 육즙이 또 퍼져 있고 알지, 알지.
네. 국물 안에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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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근데 거기에 또 약간 매콤하게 청양고추 넣고 소고기 들어간 거지만 소고기 대신에 이제 삼겹살도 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약간 육삼냉면처럼 네, 냉면과 돼지갈비의 콤비처럼 라면과 삼겹살의 콤비도 괜찮기 때문에
어, 네. 네. 아, 빨리 구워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자, 굽도록 하죠.
네.
삼겹살 두께가 이게 보통 삼겹살 두께랑은 살짝 좀 다르네요.
아유.
잠깐만요.
아유, 근데 라면 양치고는 삼겹살 양이 굉장히 많은데.
네, 많이 하면 좋잖아요.
아, 그쵸.
약간 이거는 안 뿌리셔도 되긴 되는데 이건 소금이랑 후추랑 섞여 있는 거예요.
음.
이거 마트에 팔아요.
음. 네.
솔트. 제가 즐겨 사용하는 소금 후추입니다.
음.
됐나요? 네, 잠깐만요. 좀 걸리고 이 시간에 그럼 잠깐 놔두고
네. 네네. 뭘 하면 될지.
땡초와 쪽파를 손질할게요.
오.
어차피 땡초는 이렇게 잘라 드시기만 하면 돼서
어,
먼저 두 개만 할게요. 왜요?
국물에 들어가는 거 맞죠?
아이, 그죠.
아, 제가 또 매콤한 거 좋아하는 거 다 아시고 또 이렇게, 응?
제가 매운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 저를 위한 거 아니고.
<laughs> 제가 에이, 잘못해.
<laughs> 아, 예. 알았죠. 아이, 고추 떨어졌다.
이런 된장라면. 이거 뒤에도 살짝 뿌려줄게요.
아, 네.
삼겹살이 너무 맛있겠다.
아, 정말. 음.
기름이 많으니까 좀 털어서. 자, 물은 어느 정도 넣을 거냐면요.
네.
라면 하나의 물 기준은 종이컵 3컵이에요. 그럼 여기 물을 이제 여기에 3컵 기준으로 해서 넣어보겠습니다.
어. 네.
자, 보이시나요? 한 컵.
음.
종이컵 기준 3번, 지금 3번, 3번, 3번씩 총 9컵이 들어갔어요.
네. 네.
근데 저희는 지금 여기에다가 또 가리비도 넣고 새우도 넣고 된장도 들어가기 때문에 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물을 한 컵 더 넣겠습니다.
음.
그러면 총 10컵이 들어가는 거예요.
어.
그죠?
네. 그쵸.
10컵. 오.
이제 물이 끓어야 되는데 이 물이 끓기 전에 <clears throat> 된장을 반 큰술만 넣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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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큰술.
네, 이게 또 한 번 더 넣을게요. 반 큰술 넣었으니까 또 반, 그러니까 총 한 큰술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좀 나눠서 넣었어요.
아, 그래요? 아, 좋아.
반 큰술. 반 큰술.
네. 질문!
질문!
라면에 면 먼저 넣습니까?
네.
스프 먼저 넣습니까?
아, 이게 또 케바케라고 사람이 호불호가 갈리죠.
네. 그쵸?
저는 스프 먼저 넣습니다.
하이파이브.
예.
네. 역시. 이유가 있나요?
이유라기보다는 스프를 먼저 넣고, 그러니까 간을 좀 제대로 못 맞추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내가 쉽게 설명하자면 물을 넣었어, 스프를 넣었어.
음. 어.
그러면 간을 먼저 볼 수 있어.
어.
이게 짠지 싱거운지 그런 캐치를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스프를 먼저 했어요.
네. 네. 아, 그쵸.
일단 저는 물 조절은 확실하기 때문에.
음. 아우.
아무튼 지금 된장을 한 큰술 넣었어요.
네.
여기다가 이제 땡초를 좀 넣어볼게요.
네. 아, 네. 먼저 이 알싸한 맛이 우러나야 되거든요.
이 순서는 솔직히 상관이 없어요.
네.
지금 여기 지금 건새우도 있고 통새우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땡초도 있고 이렇게 한데 이거 먼저 넣으면 안 돼, 이거 먼저 다 필요 없고 그냥 내가 넣고 싶은 거 먼저 넣어도 상관없긴 한데 저는 땡초 먼저 넣을게요.
네. 어. 네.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그럼 땡초 두 개 다 넣지 뭐.
아,
자, 이렇게.
우리 쿡남이 매운 거 못 먹으면 어떡해요?
아, 진짜 못 먹으면 어떡하지? 아, 어쨌거나 이렇게 하고, 아, 어쨌거나 이렇게 하고, 아, 어쨌거나 이렇게 하고 이제 이게 건새우예요.
네.
이거 이렇게 먹어도 되게 맛있긴 한데 이것도 마트 가면 파는 거 이것도 넣고, 그다음에 이거는 새우예요.
네. 음.
칵테일 새우라고 껍질이 벗겨져 있는 채로 팔아요.
음.
이거는 좀 다른 거랑 좀 다르게 좀 고급스럽게 맛있는 걸 좀 더 비싼 거를 샀긴 샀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본인들 취향에 맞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또 먹을 양만큼만 넣어주시면 돼요.
음. 네. 저 새우 좋아해요.
새우 좋아해요? 그럼 많이 다 드셔야 돼요.
네.
새우 맞네. 이거 건새우 통새우도 나오고.
어우, 네. 종류별로다가.
아우, 이거 다는 넌 계란 약간 좀 오배 같고 이거 살짝만.
자, 저렇게. 네, 좋아요.
이미 지금 이 새우의 양과
아니, 이 정도면 뭐 그냥 새우탕. <laughs> 네, 좋아요.
우선 한 12개 정도 넣을게요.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네.
자, 이제 여기다가 스프를 넣을 건데 지금 라면 스프 3개짜리 양과 이걸 뭐라 그러죠?
자. 네.
건더기.
건더기 스프.
맞아. 이거 같이 넣을게요.
네.
우리 그냥 일반 보통 라면에다가 된장에 해산물이 들어가면 약간 깊은 바다의 맛이라고 할까? 약간 깊은 바다의 풍미.
아. 아, 풍미.
여기가 지금 땡초까지 들어갔다고.
아, 얼큰하게.
약간 이제 가리비 맛과 또 새우의 이 통통한 맛과 또 이 매콤한 맛과 어우러지면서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아, 여기다 바다를 넣었네. 바다를 넣었어.
그냥 바다를 넣었어요.
네.
근데 꽃게만 들어가면 솔직히 좀 퍼펙트 한데.
아니, 그러면 그거 호텔에서 파는 <laughs> 정답 98,000원. <laughs>
나 지금 홍당 너무 궁금해. 나 얼굴 봤어요?
아니, 외모 지상주의세요?
아니요? 저 이상형 있어요.
올리브님의 이상형은?
저는 듣고 있나요?
갑자기? <laughs> 갑자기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죠? 여기 듣고 있나요?
배우
배우?
조진웅 씨.
아, <gasps>
<laughs> 이상형 굳이 따지자고 하면은 배우 조진웅 씨가 맞긴 한데 사실 우리는 이상형을 따라 만나진 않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좀 성격상 이제 예전에 이제 언니랑 저랑 얘기했을 때 좀 뭐랄까?
네.
감사함과 책임감이 있는 남자.
아, 책임감. 저랑 이상형이 좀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좀 당연시 여기지 않고 항상 고마워하고 그런 든든한 사람이면 좋죠.
맞아요. 딱 그죠. 딱 이제 어떻게 보면 올리브님 원하는 이상형이 이렇게 맛있는 요리를 해줬을 때 말로만 고마워하지 않고 진짜 감사하게 먹고 맛있게 먹고, 그래야
그치. 그럼 더 해주고 싶다고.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자, 가리비가 지금 입을 벌리기 시작했어요.
아,
가리비는 솔직히 지금 먹어도 돼요. 하나 드셔볼래요, 그러면?
빨리 주세요.
알았어, 하나 먹을게. 아, 맨날 달라고 했는데 내가 너무 못 먹게 하는 것 같아서.
아, 아니에요. 제가.
자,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어떻게 먹을 거야? 제가 좀 들어드릴까요?
이게 또, 아, 네, 감사합니다. 이게 또 원래 이런 거는 이렇게, 어머, 여기 또, 어머, 뭐야.
생쇼.
이게 또 같이 먹으라고 이렇게 청양고추가 같이 있네요.
와우! 어떠세요? <laughs> 아, 몸이 이렇게 굴뚝? 아, 길쭉? <laughs>
아니, 이게
어때요? 자, 표현해주세요.
라면 스프밖에 안 들어갔는데 벌써 해물탕 먹은 느낌.
그치, 약간 가리비가 들어가서 좋을 것 같아. 나 국물 한번 먹어봐야지.
살이 하나 더 떨어졌으면 좋겠다.
응?
아니, 아니.
뭐라고요?
아니, 아니.
국물 먹어볼래요?
네, 좋아요. 아, 일부러 그랬죠.
라면 이제 넣을 거예요.
<laughs>
안 들어.
정말 좋아요.
불안하긴 한데 한번 넣어봅시다.
네, 좋아요.
넘치면 뭐 넘치는 대로.
평소에 제일 자주 해먹는 라면 레시피는 어때요?
네, 지금 여기는 가리비를 넣었지만 보통 저도 매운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일단 청양고추랑 라면은 또 뭐니 뭐니 해도 꺼들면.
원래 덜 익은 거 좋아하시면 푹 익은 거보다?
네, 저는 약간 퍼지는 것보다 꼬들꼬들한 면을 좋아해가지고.
그럼 지금 꺼야 돼요.
네, 그쵸.
지금!
껐습니다. 네, 언니 말대로 껐어요.
왜냐면 이게 식도를 타고 내려가서 여기서 아, 여기서 맞아요.
이러면서 위에서 퍼져야 돼요. 그럼 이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삼겹살을, 뽀뽀 나와. 머리카락. 삼겹살을 여기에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퐁당찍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는 거예요. 구웠던 이유는 그 전에 이제 그냥 넣어버리면 이런 삼겹살의 맛이 아니라 그냥 뭐라 해야 될까? 수육 같은 느낌이라 이렇게 또 구워주는 맛에 라면을 먹어줘야 맛있는 맛이죠.
네네네.
이해하셨죠?
그냥 넣으면 이제 그쵸, 그쵸.
수육처럼 되는 거니까.
근데 얘는 이제 구우면은 안에 육수 머금으니까.
그치. 아까도 말했듯 약간 육상냉면처럼 이렇게 주는.
그러네, 그러네.
이제 여기에서 쪽파를 넣을 거예요.
네.
자, 잠깐만요.
네.
쪽파도 좀 뿌려주시고 위에 살짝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고추를 아까 제가 여기 몇 개 썰어놨는데 여기에 몇 개씩 올려놓을게요.
네. 네. 어머, 뭐야. 귀여워.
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있는데,
이거 뭐 다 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직 할 게 남았다고요.
아니 근데 방금
아, 화낸다. 아, 화냈어.
아니 지금 화내신 거 아니죠?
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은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은?
아니 지금 이미 한 상이 바다와 육지를 머금은 이 라면이 완성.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습니다.
젓가락.
자, 파슬리를 뿌리겠습니다.
뭐예요?
파슬리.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이 파슬리예요.
맛의 변화가
그냥 이쁜, 약간 좀 고급진. 그리고 이제 이거.
요렇게 완성.
네, 완성.
오, 좋아요. 라면에도 파슬리를 뿌리나요?
그쵸. 라면의 완성.
네, 파슬리 뿌렸습니다. <laughs>
눈꽃이 내립니다.
네, 파슬리 꽃이, 야, 와.
파슬리 눈꽃이에요. 자, 고로
<laughs>
이런 된장 라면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런 된장. 와, 완성됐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이런 된장 해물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아니, 요거 비주얼 좀 보세요.
짜란! 어, 삼겹살하고 가리비하고 새우하고 이게 청양고추하고
짜잔. 아니, 이거 지금 <laughs> 침이 너무 나와가지고 발음이 안 되려고요. <laughs> 발음이 안 돼. 아니, 이게 무슨 바다랑 육지를 머금은 거, 이거 무슨 저거 보양탕 같아.
나름. 네.
이거 진짜 맛있는 영양탕 이런 거. 그냥 라면 아니고 우리가 일반 라면은 인스턴트라고 생각하는 그런 편견은 버리세요.
그래서 나 이거 살찔 거야. 살찔 거야.
잠깐만.
카메라, 카메라.
아니, 저도 이거
어디 사진 찍어요, 빨리 지금. 뭘 자꾸 젓가락을 들어요?
에? 라면 불잖아요.
나 사진 한 번만 찍고, 잠깐만.
한 입만 먹고 주면 안 돼.
한 입만?
한 입만.
진짜 딱 한 입만? 우리 훈남이랑 먹어야 되는데. 한 입만?
근데 뿌니까 우리 콩나물 한 입만.
그래. 그래, 뭐, 한 입, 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일단 저는 삼겹살 좀 얹고.
네.
내가 뜨거워 좀 빨리 못 먹긴 한데.
네네.
왜 나를 보고 먹어? <laughs> 아, 왜? <laughs> 말을 해! 뭘, 응. 응. <laughs> 화장실 갈 거예요? 뭐?
저는 누가 라면 먹고 갈래 해서 이 라면 끓여주면 오늘부터 1일 할 거예요.
그 땡초.
이게 은근히 처음 들어갔던 그 된장이 해물 잡내도 다 잡아주고, 그리고 원래 우리가 고기에 이렇게 된장 같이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조화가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너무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맛있다, 그치?
이거 고기 얹어 먹어야 더 맛있어.
와우, 감사합니다. 좀 뜨거운데 이거는 약간 된장색. 와, 이거 근데 진짜 이거 해장국이다. <laughs> 이거
지금 눈 풀렸는데.
아, 이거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못하고 어제 술 안 먹었는데 지금 술 먹고 풀린 기분.
맛있어요, 진짜.
저 약간 눈이 풀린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우리가 이렇게 둘이서 맛있게 먹는 동안 콩나물 배가 고파서 지금.
근데 나 한 입만 더 하고.
못 살아. 이러다 다 먹고 하겠어. 우리 가서 마치 안 먹었던 것처럼 미안하니까 입 좀 닦고 일단 몇 젓가락만 더 먹고 바로 끓이죠.
알았어, 알았어.
저분이 쿡남인가 봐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안녕하세요.
저 오늘의 쿡팀 주선자 민들레입니다.
아, 네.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그러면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지금 세계대회 2018년 머슬마니아 세계 챔피언, 저는 지금 현재 헬스장까지 같이 운영을 하고 있는 이원준이라고 합니다.
와우. 네. 네.
네.
아니, 여기 가치드세요 요리는 어떻게 알고 찾아오신 거예요?
네. 제가 다 잘 먹거든요.
네.
제가 다 먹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걸 보다가 저길 가면 어떤 음식을 줄까라는 생각에 이렇게 신청해서 나오게 됐어요.
네. 아. 아니, 근데 다 먹는 것 치고는 턱선이 너무 날렵하신데요?
네. 관리를, 그러니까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음식도 먹고 이제 뭔가 이제 몸에 좋은 것도 이렇게 같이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어요.
네. 아.
네.
관리하는 남자. 네.
<laughs>
<laughs> 아, 네. 그럼 요런 질문은 조금 식상할 수 있지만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좀 웃길 수도 있는데, 저 이쁜 것도 아니고 돈 많은 것도 아니고 다 필요 없었어요.
네. 네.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게 뭐냐면 식당집 주인 딸.
네. 네. 주인.
딸.
왜요?
항상 이제 좀 뭔가 식당집 주인 딸이라고 하면 뭔가 요리를 잘할 것 같아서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아, 오, 그럼 요리를 잘하는 여자가 좋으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또 손이 야무진 또 사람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네. 근데 그분이 잠시 뒤에 옵니다. 지금 쿡남을 위해서 마지막 그 요리의 그 플레이팅과 또 따뜻한 온기로 대접을 하고 싶어서 그 요리에 박차를 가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또 갑자기 두근두근 되는데요?
그러면 우리의 저기 쿡팀 저기 우리 연애 셰프 언제 오니 이거 왜 이렇게 안 오지? 우리 한번 불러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불러요?
네, 아니 계속 준비를 너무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아.
나 한번 불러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뭐 음식이 이렇게 큰 건 아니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지금은 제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아, 비밀.
일단 지금은 비밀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런 게 더 좋죠.
네네. 이 중저음의 멋있는 톤으로 나와주세요라고 불러주시면 아마 금방 올 것 같은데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음. 나와주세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왔나봐요. 빨리 여러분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연애 셰프 서신영입니다. 네, 짝짝짝.
잘 어울린다.
네.
뭐라고요?
오늘의 요리는 이런 된장
<laughs> 된장, 이거 메주 아니에요, 메주?
해물라면입니다.
해물라면?
네.
기대하시죠? 짜잔!
이야! 오! 야, 이 대박!
대박이죠? 자, 우리 일단 라면이 불기 전에 빨리 같이 먹도록 하죠.
네. 예. 네.
네.
저렇게 삼겹살이랑 딱 해갖고.
그러면 원준 씨는 보통 연애할 때 어떤 스타일로 연애하세요?
저는 좀 리드 하는 성향이에요.
오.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먹으러 가거나 여행을 가거나 뭘 할 거나 이런 것들을 제가 정해서 야, 이거 가자 이런 성격이에요.
음. 오. 어.
그래서 좀 리드를 좀 하는 그런 스타일이죠.
그러면 딱 남자답게 우리 이제 밥 먹었으니까 뭘 해야 되는지 저희한테 딱 리드 좀 해주세요.
네.
뭘 해야 될까요?
밥을 먹었으면 밥을 먹었으면
네.
밥을 먹었으면
네.
밥을 먹었으면 운동해야죠.
네. 네?
운동.
아, 운동.
음.
먹고 저 오늘 운동복 딱 라면 먹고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았어.
아, 역시 운동하는 여자네.
네, 그래서 딱
준비가 되어 있는.
와우.
트레이닝복.
그러면 두 분이서 운동을 <laughs> 하시면 되겠고요.
네?
저는
언니도 해야죠, 같이.
안 되지.
<laughs>
빠질 순 없습니다.
그러면 저희 여기서 마무리하고 남자답게 리드해 주셨으니까 우리 운동하러 가요.
음. 오케이. 그렇죠. 잘 따라와야 되는 거야. 오케이.
네.
좋다.
좋아요.
운동하자.
네.
운동하자.
네, 좋아요.
운동하자.
그럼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릴까요? 썸 타는 요리 레시피, 연애 레시피.
<laughs> 말도 안 나와.
죄송해요.
운동하기 생각에.
죄송해요. 운동 싫어. 썸 타는 연애 레시피. 우리 맛깔나는 연애로, 그리고 다음 주에도 더욱 더 설레이는 맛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자, 그렇죠.
준비.
소.
자, 시작. 그렇죠. 천천히 이렇게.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허리 펴고. 자, 그대로 내려가 보고. 자, 여기서 끝까지 다 밀어. 끝까지. 완전히 엉덩이가, 자, 뒤 허벅지가 종아리에 닿다.
네.
그럼 이제 그대로 밀어. 그대로 그냥 이렇게. 천천히. 그렇지. 허리 펴고.
아니,
<laughs> 자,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여름이죠. 아니, 더운 걸려서 허리.
아, 오늘 딱 입고 어.